실바인의 아빠의 기억에선 어른들의 전쟁 때문에 강제로 소년병이 되어서 학교에 가지 못하는 실바인에 대한 아빠의 마지막 기억을 이야기합니다. 총소리가 반갑고 소년병이 무섭지 않다고 어, 이야기하는 아빠의 모습이요. 어, 그 안에, 그 무리 속에 내 아이가 있을까 봐 늘 찾아 헤매고 기다리고 있는 아빠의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. 아이들에겐 학교가 필요합니다. 교육이 필요하죠. 아이들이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고, 무엇보다도 교육은 아이들의 꿈을 실현시켜주기도 합니다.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이들에게 더 밝은 미래와 더 큰 세상을 선물해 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